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방송이 약간 한 30초씩 delay 되고 있어서 우리 친구들과 실시간 소통이 어떨진 잘 모르겠어요. 정말 오랜만에 뭐라 그럴까요? 혼자 있지만 <laughs> 예배다운 예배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보니까 친구들이 꽤 많이 왔어요. 우리 고은 친구, 재원 친구 반갑습니다. 은서, 은별, 은섭, 은우 친구 반갑습니다. 여기도 진짜 가족이 많네요. 그리고 서연 출석 이렇게 했네요. 서연 친구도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적어놨지만 화질이 안 좋은 친구들은 꼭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해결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단 지금 예배가 시작됐기 때문에 어떻게 안 좋은지를 남겨주시면 문제를 보완해서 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영인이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있죠? 유나, 세아, 미나, 우리 친구들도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예현이 반갑습니다. 휴 반갑습니다. 채담, 그리고 이지은, 오유, 이모티콘까지 좋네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은서 반갑습니다. 우리 채유리도 반갑습니다. 아마 이제 계속 우리 친구들이 들어올 텐데요. 이 예배에 좀 잘 참석해서 금요일 저녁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게 될 그 이야기는요, 어린이 정로의 계단, 예수님께 더 가까이입니다. 제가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 바로 이 책이에요. 예수님께 더 가까이라고 되어 있어요. 목차는 1장을 시작해서 13장까지 정로의 계단과 꼭 같이 되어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들께는 이 책을 읽으시면서 정로의 계단, 생애의 빛 같은 책이거든요. 이름이 좀 다르지만 그 책을 좀 같이 읽어보셔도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우리 친구들은 오늘 목사님과 짧게 말씀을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엄마, 아빠 혹은 혼자서도 괜찮습니다. 워크북 내용을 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죠. 그 첫 번째 시간, 좀 설레는 마음으로 또 저는 긴장되는 마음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목이 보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어린이 정로의 계단 1장의 내용입니다. 먼저 우리 단조로 된 노래로 불렀던 기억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죠? 시작! 하느님이 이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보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셨다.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특별히 공동번역이 나옵니다. 아마 이 하느님이라고 하는 단어 때문에 응 하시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계실 것 같아요. 개신교는 대부분 평안도와 함경도 이북지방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북지방에서는 하늘에 있는 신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신들을 통칭할 때 하늘을 하늘로 발음하지 못하고 하날이라고 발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날님이 하나님으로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느 신이든지 하나님으로 우리는 부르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하늘이라고 하는 발음이 어려워서 하나님이 된 거고요. 천주교는 이남지방, 서울 이남지방으로 먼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늘님, 그래서 리을이 탈락하게 된 하느님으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 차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이야기해주는 성경절이고요. 또 여러 번 여러 번 외워서 잘 알고 있는 성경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외아들인 예수를 보내주셨답니다. 외아들인 예수를 보내주셔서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생명을 얻게 하려는 계획을 가지셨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떤 사랑을 가지고 계신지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성경절입니다. 특별히 이 성경절은 예수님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아저씨를 만날 때 사용한 성경절입니다. 여러분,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은요, 유대 지방의 국회의원이자 지도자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국회의원이 되려면 성경을 잘 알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시험을 보아서 관리가 되기도 하고 또 선정이 되어서 산헤드린 회원, 곧 국회의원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아저씨는 밤에 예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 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호기심 이상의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거는 같아요. 하지만 대놓고 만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밤에 갑니다. 아무도 보지 못하도록 밤에 찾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꼭 이 모습이요, 그 당시 유대인들을 대표하는 것 같지 않나요? 그 당시 유대인들도 예수를 만나긴 했지만 선뜻 예수님께 찾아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그들의 특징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 회당 혹은 유대인 사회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깊은 감동을 받았고 예수님께 찾아가고 싶었지만 대놓고 찾아가지는 못하고, 또 예수님 같은 경우에도 가서 만나셨던 분들이 유대인들이긴 하지만 소외되고 힘든 사람, 즉 예수님을 찾아오기 힘든 사람들을 만나셨다. 이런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 좀 얼추 생각하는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단순히 그냥 예수님 만나기가 힘들어서 혹은 부끄러워서 밤에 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한복음의 이 저자인 요한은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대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요한은 끊임없이 예수님과 사탄 그리고 예수님과 악의 세력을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딱 두고 이것이 차이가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꼭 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또 요한은 동시에 사망에 대한 이야기를 요한복음에 줍니다. 역시 이 두 가지도 완전히 다른 차이가 있죠. 그런데 그 차이를 어떻게 설명하냐면 낮과 밤으로, 그리고 낮과 밤뿐만 아니라 빛과 어두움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생명, 낮, 빛, 그리고 사탄, 악의 세력, 죽음, 밤, 어두움, 요걸 이렇게 같이 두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밤에 찾아갔다. 지금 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이죠? 화면이 아마 지금 <laughs> 완전히 검은색일 텐데요. 목사님 밤하늘에 별을 넣어두긴 했지만 보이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놓여 있었던 니고데모, 예수님을 찾아갈 수조차 없는, 예수님이 누구인지조차 잘 알지 못했지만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었지만 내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 참 힘들었던 이 니고데모가 자신의 환경과 생각을 뛰어넘는 무엇인가에 이끌려서 예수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한 첫 마디가 무엇이냐면 선생님이라는 단어예요. 랍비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유대사회에서 높은 사람에게 랍비라는 말을 썼대요. 왜냐하면 이 랍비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단순히 높은 사람이 아니라 굉장히 높은 사람을 뜻해요. 그리고 특별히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밀접한 사람, 가까운 사람을 랍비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본 셈이에요. 예수님과 만났던 사람들이 병이 낫고요. 문둥병이 깨끗해지기 시작하고요. 죽지 않고 살아나게 됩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보면서 니고데모는 아, 이 사람은 랍비, 곧 하나님과 가까우신 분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니고데모는 어떤 식으로든지 지금 하나님과 예수님이 연관이 있다는 걸 이제 이 밤에 찾아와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 밤과 같은 사람 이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시겠죠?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영어 표현으로 하면 truly입니다. truly. 이 truly라고 하는 건 밑에 보이죠? 이 that is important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중요합니다. 앞으로 펼쳐질 대화가요.
그 펼쳐질 대화의 내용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죠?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곧 하나님 사랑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도록 하는 것, 영생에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반역합니다. 인류의 첫 조상이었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만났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분이 나를 만드신 분이라는 걸 늘 고백했었던 그런 멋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반역하게 됩니다. 반역하면서 그들은 떨어지게 돼요. 어디로부터 떨어졌는가? 더 이상 에덴, 빛과 같은 그 동산에서 살지 못하고 어두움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동산 바깥쪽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이제 빛은 이 천사가 들고 있는 화염검 보이죠? 천사와 또 이 천사와 함께 동쪽을 지키고 있는 이 화염검을 든 천사들 외에는 세상은 사실 어두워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여하튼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타락해버린 존재가 되었습니다. 낮과 같은 존재가 아니라 밤으로 들어가 버린 존재가 되었어요. 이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의 형상도 완전히 잊어버려요. 심지어 하나님을 오해하고요. 하나님과 싸우려고 하고 하나님한테 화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혹은 하나님을 평생 피해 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여전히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오셨어요. 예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는 이 말은 다시 태어나는 사람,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볼 것, 곧 빛을 볼 것, 하나님을 볼 수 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을 한 번 더 요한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위로부터 태어나는 것, 거듭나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다시요. 다시 태어나는 것이에요. 거듭난다고 하는 건 다시 태어나는 건데 이건 위로 태어나는 것이라는 뜻도 같이 있습니다. 이것은요, 그냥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하고 개인적으로 회개하는 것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일까요?
네, 그것은 바로 이 이야기예요. 랍비라게 이 니고데모가 찾아와서 예수님을 랍비라고 높이 부르는 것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친구들처럼 금요일 저녁에 예배 드리러 오는 것 좋습니다. 혹은 필요하다면 나의 신앙을 재림교인으로 개종하는 것, 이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위로부터 태어나는 것, 거듭나는 것, 곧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것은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이야기입니다. 바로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하는 이야기는 변화를 경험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밤과 같은 곳에 있었다면 낮과 같은 곳으로, 어두움이었다면 빛으로, 멸망이었다면 영생으로, 그래서 결국 예수님이 있는 그곳으로 왔으면 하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바로 후반부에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나무에 들린 구리뱀, 민수기에 나오는 사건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나무에 들린 구리뱀은 어떤 이야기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을 반역합니다. 불순종하게 돼요. 그 결과로 광야에 숨겨놓았던 불뱀들이 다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불뱀들은 사람들을 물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죽어가기 시작했어요. 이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백성들을 살려주십시오. 제발 살려주십시오. 간절한 기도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응답을 하시죠. 나무에 구리뱀을 달거라. 그리고 그것을 쳐다보아라. 그러면 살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쳐다보는데 살 수 있을까요? 맞아요. 요한은 이걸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빛이 있고 빛이 있어서 나무에 들린 그 구리뱀을 본다면 우리는 살아요. 마찬가지로요. 우리의 눈이 밝아서 나무에 달려있는 구리뱀과 같은 예수님을 본다면 산다는 겁니다. 그 십자가에 죄라고 하는 그 자체가 되셔서, 뱀은 죄잖아요. 죄라고 하는 그 자체가 되셔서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나 살 거래요. 마치 불뱀을 물려서 온몸에 독이 퍼지고 있는데 구리뱀을 보고 있으면 그 독성이 사라지고 완전히 회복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곧 우리가 나무로 된 의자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고 하는 이야기죠. 예수님은 저 멀리 하늘에 계신다. 예수님은 금빛 보좌에 계신다. 예수님은 잘 맞춰진 황금 혹은 황동으로 된 보좌에 계신다. 우리와 거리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성경은 그런 이야기 하지 않아요. 앞에 나오는 그림처럼 예수님은 나무로 된 보좌, 곧 우리와 함께 이 땅을 딛고 계셨고 이 땅에서 들리어진 십자가에 계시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 예수님을 볼 때 우리는 어두움에서 빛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을 볼 때 우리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합니다. 그냥 회심하고 종교가 바뀌고 도덕적으로 좋은 사람 이런 거 아니에요. 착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예수를 알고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구원해 주시는 것이지요. 목사님이 알고 있는 한 목사님, 존 쉘비 스퐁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수는 우리 친구들의 부족함을 심판하러 오신 분이 아닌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예수님 하면 밝은 분, 높은 분, 그래서 우리와 좀 거리가 있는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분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가, 우리 친구들과 제가 하나님의 일부라는 사실, 곧 예수님을 쳐다보게 되었을 때 더 이상 어두움이 아니라 하나님 편의 빛으로, 하나님의 빛의 일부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한 사실을 깨닫고 기뻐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영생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도록 만드는 사랑 그 자체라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확실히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외아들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조금 길게 나누었어요. 왜냐하면 이 이야기를 어떻게 설명할까 막 찾아보니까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찾아오시는 예수님이 마치 니고데모를 만나주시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생각이, 우리도 니고데모 같지 않나요? 이 금요일 밤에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으니까요. 그리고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한다. 너가 새로워져라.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이제 워크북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써보기도 하고 찾아보기도 할 겁니다. 특별히 워크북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적혀있는 성경에 관심을 가지도록 이끌어 줄 겁니다. 우리 그 시간을 즐겁게 잘 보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시고 이 세상에서 영생을 얻도록 하신 그 사랑에 반응하는 저녁, 만나서 예수님 안에서 새로워지는 저녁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우리 다음 주 금요일에 봐요. 안녕!